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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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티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방송 순서는 주제 소개, 개념 설명, 구조 설명, 형식 보기, 예제와 요약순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복합 질문에 호소하다, 복합 질문에 호소하다입니다. 복합 질문은 두 개의 질문이 요청되고 하나의 답이 두 질문에 적용될 때 발생하는 오류이죠. 복합 질문에는 긍정 또는 부정 답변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무슨 대답을 하더라도 반박할 수 있는 형식이죠. 질문은 종종 수사적입니다. 진정한 대답은 없습니다. 이 논증은 응답자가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을 인정하도록 속이기 위해서 사용되는 경우죠. 예를 들면 너는 예전처럼 아직도 오만한가? 라는 질문은 예전에도 오만하고 예전처럼 아직도 오만한가? 예전에도 오만했고 지금도 오만하다. 너는 아직도 오만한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답하든 응답자는 예전에 오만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상대방은 암시된 가정질문에 대한 답에 빠져들게 되어 있지요.
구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복합적 질문, 이 유형이죠. 전제, 복합 함정, 결론, 동일 결론. 어떠한 답을 하든 간에 암시된 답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복합 질문의 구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복합 질문은 한 질문에 사실상 두 개의 질문이 포함되어 있고 그중 하나를 답변하더라도 가정된 답변이 되죠. 질문에 대답할 경우 가정을 인정하게 됩니다. 두 질문은 서로 관련이 없는 질문이죠. 아내를 때리는 것을 그만두었습니까? 와 같이 묻는다면 어떤 답변을 하든 구타하는 것이 사실이죠. 복합 질문은 대답하는 방식에 상관없이 질문자가 언제나 장점을 갖고 있죠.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X이거나 Y이다. X, Y는 서로 관련이 없죠. X이거나 Y는 참이다. 보다 심화 학습을 위해서 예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너는 매일 노름만 하는가? 어떠한 대답을 하든 과거에는 노름했다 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죠. 불법 영업을 중단했습니까? 어떠한 대답을 하든 과거에 불법 영업을 했다 라는 것을 암시하죠. 이와 같이 어떠한 질문에 대한 답이 미리 정해져 있고 그것을 암시하는 경우에 복합 질문의 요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아직도 게임을 합니까? 상대방을 비난합니까? 나를 도와주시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복합 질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복합 질문은 두 개의 질문이 요청되고 하나의 답이 두 질문에 적용될 때 발생하는 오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짓말 티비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